차별금지법이 우리 사회의 차별과 불평등을 더 심하게 만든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경제 시스템은 물론 성별, 나이, 학력 등을 이유로 고용에서도 청년들이 겪는 역차별이 심해질 거라는 목소리가 나오는데요. 김인애 기자입니다.
차별금지법이 2030 청년들에 대한 역차별을 조장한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이에 대한 근거로 청년들은 취업 시 학력 기재 금지 조항을 꼽았습니다. 노력에 달린 학력이 아닌 기득권층에 유리한 스펙에 따른 경쟁 구도를 양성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자신의 꿈과 전문성을 위해서 석박사 과정을 밟고 남보다 더 많이 공부하고 노력한 사람까지도 차별금지법으로 학력 기재가 금지됩니다. 이렇게 학위를 따기 위해서 들인 돈과 시간과 노력이 헛수고가 되는 사회에서 누가 이렇게 할애하려고 하겠습니까?
또 차별금지법은 근로자를 차별하지 말라는 미명하에 기업을 옥죄고 있다며 이런 상황은 오히려 아르바이트를 통해 생활비를 충당하는 많은 청년들을 위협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근로자를 차별하지 말라라는 미명만 내세우는 그 가운데 기업을 옥죄는 시도 속에서는 절대로 실현될 수 없습니다. 결국 고용주들이 고용과 부인을 꺼리게 되면서 있던 아르바이트 자리마저 없어질 수 있다는 점을 그 위협으로 생각하고 자본주의 경제 시스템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우리가 심각하게 재고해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 문제는 법조계와 경제계에서도 지적됐습니다. 전문가들은 모호한 기준의 차별금지법을 통한 기업 경영 개입은 갈등과 투쟁을 조장하고 결국 국가 경제에 악영향을 줄 것이라고 우려했습니다.
노노 갈등과 또 우리 경영권, 인사권의 행사에 제한을 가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이 특권 계층을 위한 여러 가지 비용들이 결국 경영 비용으로 전가될 수밖에 없고 공권력이 그것을 규제하게 되고, 그에 따라서 경영 비용의 증가로 인해서 기업 활동에 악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
이외에도 차별금지 사유에 성적 지향이 포함될 경우 2030 세대 부모의 자녀 교육권 피해와 기업에서는 이윤 추구라는 기업의 근본적 존재 목적을 훼손할 수 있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한편 이번 포럼은 국민의힘 최재형 국회의원실이 주최하고 바른사회 시민회의와 전국청년연합 바로서다 주관으로 열렸습니다. 주최 측은 국민의 자유를 현저히 제약하는 차별금지법이 통과하지 못하도록 적극 나선다는 입장입니다. 또 우리 사회에 미치는 문제점에 대한 올바른 방향을 모색하는 포럼을 지속적으로 열 계획입니다. CTS 뉴스 김인애입니다.